고려시대를 보면은 고려시대 때는 모발 염색이 널리 사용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미혼의 남성과 여성 같은 경우에는 반묶음 머리형을 했고요. 이때는 댕기 색에 따라서 이제 기혼과 미혼으로 나눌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제 미혼의 남성, 여성은 반묶음 머리형과 기혼의 남성은 상투를 틀었고 여자는 기혼녀의 경우에는 쪽진머리, 얹은머리를 하였다. 그리고 장신구로는 비녀를 이용하여 모다발에 쪽을 지어서 고정을 하였으며 화관과 족도리 등도 사용하였다고 해요. 그리고 머리 형태는 위에서도 말했듯이 이제 남, 동일하게 남자는 따서 노끈으로, 그리고 여자는 붉은 비단으로 묶었고, 기혼녀일 경우에 아까 이 비단을 이용하여, 비단 색을 이용하여서 미혼녀인지 기혼녀인지 구분을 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자 기혼녀 같은 경우에 심홍색, 짙은 다홍색으로 이용하여 댕기를 묶었다고 해요. 그리고 머리를 위로 들이우고 나머지는 아래로 내려뜨려서 붉은 깁으로 묶고 작은 비녀를 꽂았다고 해요. 깁이라는 거는 명주실로 바탕을 조금 거칠게 짠 비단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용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얹은머리 같은 경우에는 가채를 사용하여 구름같이 풍성하게 꾸미고 옥잠을 사용하여 꽂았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화장, 화장이 나오는데, 화장 같은 경우에 특, 특이할 사항은 두발 염색을 행해졌으며, 그 다음에 면약, 일종의 안면용 화장품과 관아에서는 거울 제조기술자와 빛 제조기술자를 따로 두었다고 해요. 그래서 화장을 두 가지로 구분을 할 수 있는데, 분대 화장과 비분대 화장으로 나눌 수 있어요. 분대 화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분장이라고 하죠. 어, 이제 고려 초기에 교방에서 기생을 훈련하는 기생학교 같은 경우에 기생학교에서 분대 화장법을 가르쳤다고 해요. 그래서 분대 화장은 조금 기생들이 하는 짙은 화장이다. 그래서 기생 중심의 짙은 화장으로 로서 분을 하얗게 많이 바르고 눈썹은 가늘고 또렷하게 만들어 그리며 머리기름을 번질거릴 정도로 많이 발랐다. 그리고 비분대 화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염집 부인들의 옅은 화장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거는 구분을 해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장신구 같은 경우에는 상류, 그 이제 신분을 나타낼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상류층에서는 머리에 꽃과 보석으로 장식된 비녀를 사용했고, 불두잠이라고 하여 비녀의 머리의 부분에 머리 부분에 업거나 부, 부처의 머리를 닮은 모양으로서 감아 올린 모다발을 흩어지지 않도록 꽂았다. 그래서 비녀를 사용했다. 그리고 족두리는 신라 화관에 고려 전승된 것으로 귀족이나 양반 계급 부녀자가 예복에 쓰는 관모로 중국 원나라 복속기에 고려 궁양이 되었다.